안녕하세요. 코인 시장에 다양한 정보를 전달해드려 여러분들의 코인 투자에 힘이 되어주는 채널 코인 활력소입니다. 정보 전달해드리기 전에 영상 하단의 고정 댓글 보시면 저희가 무료로 운영하는 소통방인 카톡방과 텔레그램방 링크가 있습니다. 코인에 대해 나홀로 고민하지 마시고 다양한 의견 나누시며 정보 교류하셔서 꼭 성투하는 여러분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그럼 브리핑 시작해보겠습니다. 금일은 리플 엑스알피에 대한 소식 전해드릴 예정으로 첫째, 리플 차트 분석, 둘째, 전문가들의 XRP 상승 예측, 셋째, 리플과 에스이씨는 합의가 어려울 것이라는 소식과 에스이씨를 향한 리플 임원들의 비판 멘트, 이렇게 크게 세 가지 소식 전해드릴 테니 필히 시청 바라며 먼저 차트 분석부터 전해드리겠습니다. 리플 주봉 차트 보겠습니다. 리플은 그간 차트 분석에서 크게 달라진 것은 없는데 리플은 최근 하락 채널에서 벗어나는 움직임을 보였죠. 최근 약식 판결에서 승소하면서 추세 전환이 이뤄졌지만 그에 대한 되돌림으로 다시 하락이 나왔고 이 안으로 진입하는 불안한 모습을 보여줬다가 결국엔 하락 채널을 벗어나면서 그리고 이런 식으로 내려가는 삼각수렴, 하방 삼각수렴을 벗어나면서 언제든 반등할 수 있는 준비를 마친 상태입니다. 다음으로 가격은 과거에 훨씬 더 높았지만 가격이 낮아진 지금이 기대 전망은 훨씬 더 높고 더불어 이십사 년도에 있을 비트코인 반감기로 인한 상승이 이십오 년도까지 상승이 유지될 전망이기 때문에 시장의 상승력이 붙게 되면 리플은 어마어마한 상승률이 나올 수 있습니다. 다음 주봉으로 다시 넘어와서 여러 번 말씀드렸지만 리플이 최근 하락하긴 했지만 저점이 높아지고 있고 고점 또한 높아지고 있어서 이렇게 올라가는 중이고 상승폭이 클수록 조정폭도 당연히 더 커지는 것이기 때문에 과거에 그랬던 것처럼 지금의 가격도 지나고 나면 다시는 안 올 저점이 될 수 있기 때문에 마지막 기회라고 생각하시고 매매 대응하셔서 좋은 결과 만드시라는 말씀 전해드립니다. 다음 이어지는 차트 분석으로 다양한 전문가들 역시도 엑스알피의 상승을 예측하고 있어 주목받고 있습니다. 내용 자세히 보자면 먼저 유명 암호화폐 분석가인 이그레그 크립토는 엑스알피가 피보나치 되돌림 영 점 오 수준인 영 점 오칠 달러 이상으로 마감되면 목표가 일 점 사 달러인 강세장을 의미할 것이라고 말하면서 상승 가능성을 언급하고 있습니다. 더불어 또 다른 암호화폐 분석가인 디펜더 다크 역시도 XRP 상승 추세를 지지하고 있는데 그에 대한 근거로 엑스알피가 이전에 언급한 하강 추세선을 돌파한 후 일일 및 월간 차트에서 강세를 보이고 있다고 설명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엑스알피가 영 점 사육 달러 및 영 점 삼구 달러의 주요 지지라인을 찾는다면 XRP 가격이 일 점 이삼칠 달러의 주요 저항선까지 상승할 수 있다고 예측하고 있고 마지막으로 기술 분석가이자 교육자인 디오나인도 같은 생각을 공유했는데 그에 따르면 XRP가 영 점 사오 달러 이상을 유지하면 가격은 영 점 팔칠 달러, 이 달러, 삼 점 삼 달러의 저항 수준으로 반등을 시작할 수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이처럼 많은 암호화폐 분석가들이 XRP의 가격이 상승할 수 있을 것이라고 분석하고 있고 그에 따른 다양한 호재 역시 동반하고 있는 상태이므로 장기이든 단기이든 반드시 일어날 XRP의 상승을 긍정적으로 체크하시기 바랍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친리플 변호사인 존 디튼이 리플과 에스이씨의 합의 가능성이 희박할 것이라고 말해 주목받고 있습니다. 내용 자세히 보자면 그가 말하기를 리플과 에스이씨의 합의가 코인베이스나 소송 중인 다른 암호화폐 기업에도 영향을 미칠 수 있기 때문에 에스이씨가 리플과의 합의를 원하지 않을 것이라고 말했는데 특히 바이낸스, 바이낸스 유에스 등 대형 거래소를 대상으로 진행 중인 기소건이 많은 만큼 합의 가능성 자체를 만들지 않으려고 할 가능성이 크다는 뜻이죠. 또 에스이씨는 최근에도 엔에프티 프로젝트들에 대해 미등록 증권 판매 혐의를 적용해 수차례 고소를 진행한 바 있어 암호화폐 시장의 여러 방면에 태클을 걸고 있는 상태입니다. 여기서 합의로 진행되려면 어쨌든 에스이씨는 XRP를 사용하는 오디엘 플랫폼이 증권이 아니며 플랫폼에서의 전송이 증권 거래를 구성하지 않는다는 리플의 주장을 받아들여야 하는데 이렇게 되면 코인베이스 등의 소송에도 큰 영향을 끼치게 되니 에스이씨는 합의하지 않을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또한 최근 에스이씨의 게리 겐슬러 위원장은 블룸버그와의 인터뷰에서 미국 증권법을 암호화폐에 적용하면 사기 및 조작으로부터 투자자들을 보호할 수 있다. 암호화폐 시장에는 정말 사기꾼이 많아서 많은 이들이 피해를 입고 있어 암호화폐 시장이 규제 없는 무법지대이기 때문에 증권법 적용은 불가피하다고 말했는데 이 같은 모습을 두고 리플의 씨이오 스튜어트 알데로티는 에스이씨는 법원 판결에도 업계에 대한 기본적인 시각이 달라지지 않을 것이라고 말한 데 이어 걱정되는 점은 선출직이 아닌 관료가 법원의 결정을 존중하지 않는다는 괘씸한 인정을 했다는 것이라고 비꼬기도 했습니다. 또한 리플의 씨이오 브래드 갈링하우스 역시도 한마디 거들었는데 최근 mainnet 행사에서 에스이씨 의장인 게리 겐슬러가 규제를 추구하는 대신 리플을 괴롭히기 위해 정치적 권력을 사용한다고 말하며 에스이씨가 증권 규제 기관으로서 실패했다고 비난하기도 했습니다. 더불어 블룸버그와 인터뷰에서는 에스이씨가 암호화폐 산업 지원을 꺼리는 것에 실망했고 암호화폐 친화적인 싱가포르와는 확실히 다르다는 것을 느껴서 리플의 신규 채용 중 팔십 퍼센트 이상이 미국 이외의 지역에 기반을 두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그리고 리플은 이제 싱가포르에서 주요 금융기관을 운영할 수 있는 라이센스를 부여받았고 현재 두바이에서도 라이센스를 신청하고 있으며 에스이씨가 XRP 사건에 대해 항소를 제기했음에도 불구하고 이러한 다양한 국가들의 채택이 계속되면 유틸리티 토큰으로서의 성격도 짙어지고 활용성도 높아지기에 결과적으로 이러한 채택이 리플에게 좋은 신호라고 보고 있습니다.
따라서 리플 소송은 끝까지 갈 확률이 높지만 리플은 다양한 나라에서 채택받고 활용받고 있기에 가면 갈수록 소송은 리플에게 유리해질 것으로 전망되어 긍정적인 소식으로 체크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리플 소식 살펴봤습니다. 금일 전해드린 소식의 핵심으로 첫째, 리플 차트상 지금은 상승 준비를 마친 저점 구간으로 보여 매력적인 매수 포인트로 보이고, 다양한 전문가들 역시도 각기 다른 근거를 기반으로 XRP의 상승을 예측하고 있어 긍정적 시세 흐름이 기대된다. 둘째, 에스이씨와 리플의 합의 가능성은 낮지만 결과적으로는 전 세계의 채택을 받으며 활용성이 늘어나는 리플에게 시간이 갈수록 유리할 것으로 보여 편하게 지켜보면 될 것이다. 이렇게 크게 두 가지 포인트 정리하며 금일 브리핑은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리플 매수를 준비 중이신 분들은 갑작스러운 반등에 따라가는 전형적인 개미들처럼 투자하지 마시고 여러가지 정보를 취합해보면서 상승 이유와 흐름을 보고 진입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대부분이 전업 투자를 하신 게 아니다 보니 항상 이슈를 찾아보고 확인하느라 한 발 늦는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을 것 같습니다. 그런 분들을 위해서 투자자들이 모여있는 정보 공유방을 운영 중이며 일체 유료 정보가 필요 없으니 부담 없이 참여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 또 본인의 보유코인에 대한 상담 역시도 도와드리고 있으니 영상 하단의 고정 댓글 링크로 문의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항상 구독자분들과 같이 토론하며 유익한 소통 채널이 되고 싶습니다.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